예는 예, 아니요는 아니요. 마태오복음 오 장 삼십칠 절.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너희는 예면 예, 아니오면 아니오라 하여라. 말은 작지만 그 사람의 마음과 삶의 중심을 드러냅니다. 우리는 때로 둘러 말하고 피하고 책임을 흐리는 말로 진실을 잃기도 합니다. 하지만 주님은 진실하게 말하라고 하십니다. 단순하게 정직하게. 말이 곧 믿음이고 말이 곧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 한마디 말에도 주님 안에서 진실하고 싶습니다. 예는 예로, 아니요는 아니요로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구합시다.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.